2017년도부터인가 한 4년 동안 바디 부분 제품으로 1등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brightening 효과는 어마무지하게 좋고요. 모공 개수 엄청나게 감소되고 피부가 진짜 맨돌맨돌해져요. 안녕하세요. 선덕뷰티홈의 minsunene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겨울이 지나고 봄을 기다리는 설레는 마음으로 우리 무엇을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깨끗한 도화지에 그리는 그림이 선명한 수채화를 그릴 수 있고 맑은 화사한 거를 그림을 그릴 수 있듯이 내 피부도 묵은 것들을 좀 깔끔하게 지워주면 피부에 머금은 어떤 여러 가지들 스킨케어 성분들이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들 묵은 각질 날려버리는 거 우리 한번 공부해 볼까요? 저는 사실 피부가 아기 피부에서는 아니지만 피부가 너무 예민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순하디 순한 각질 케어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디아랑쉬에서 나온 블랙 슈가 그리고 꿀이 같이 성분이 함유된 제주 산방산 탄산수를 넣은, 거기에 꿀과 흑설탕을 녹여서 만든 그런 각질 케어예요. 물기가 살짝 있는 피부에 이렇게 얹어서 바르고 있으면 코로 살살살살 달콤한 <laughs> 냄새가, 아, 내가 지금 화장품을 바른 건지 그냥 옆에서 그냥 사탕을 놓고 있는 건지 모를 만큼 아주 향기도 너무 좋답니다. 조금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 살짝 꾸덕꾸덕해져요. 그때 물을 살짝 묻혀서 핸들링해서 샤워를 씻어내면 정말 피부가 미백 효과는 물론이거니와 내 모공 속 사이사이 특히 블랙헤드 많으신 분들은 부들부들해진 효과까지 정말 정말 효과가 좋아요. 남자분들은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닦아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시원하다고 하시거든요. 디아랑쉬 블랙 슈가 필, 여러분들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선덕 제주 당근 버블팩이에요. 제 이름이 나와있죠. 갑자기 각질 제거에 고민이 많다고 했었잖아요. 고민을 많이 많이 하다가 어떻게 하면 내 피부를 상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각질을 탈락시킬 수 있을까? 제가 제주도에 잠깐 살았었습니다. 당근 주스, 그러니까 당근 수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았고, 제주도 당근에는 카테킨 성분도 들어있지만 그 미백 효과에 되게 좋고 항산 효과가 되게 많거든요. 어떻게 하면 이런 걸 가지고 좋은 화장품을 만들까 고민을 하다가 아마존 클레이라는 약간 머드팩을 제가 알게 됐어요. 그것을 같이 결합을 시켜서 그냥 피부에 발라놓으면 시간이 지나잖아요. 아주 그냥 자연스럽게 버블버블 버블 올라와요. 굉장히 미세한 버블이 톡톡톡톡 터지면서 내 각질을 자연스럽게 불려주고 각질을 탈락을 시켜주는 거죠. 살짝 핸들링을 해도 좋으시고 물로 그냥 씻어내면 일단 brightening 효과는 어마무지하게 좋고요. 모공 개수 엄청나게 감소되고 피부가 진짜 맨돌맨돌해져요. 정말 내 피부가 예민하다고 하시는 분들, 각질이 사실은 없는데도 각질 케어를 자꾸 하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신 분들이 쓰시기에 너무너무 좋습니다. 꼭 한번 얘도 경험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프리메라 얘는 필링 젤인데 이 성분 자체가 일단 순하디 순딩한, 내 피부는 어른이지만 나는 몸은 어른이야, 나이도 어른인데 내 피부는 아가 같은 피부를 갖고 있어, 이러신 분들, 각질 케어하고 싶은 분들한테는 정말 적극 적적적 추천입니다. 제가 이렇게 거품 물고 얘기할 만큼 에센스를 바른 것 같은데 얘를 발라서 살짝 롤링만 해도 그냥 제 각질이 우수수수수 그냥 나올 수 있는 순한 마음에 들어서 그냥 편안하게 계속 쓰고 싶은 이 각질 케어 같은 경우는 약간 목이나 이런 데 있잖아요. 데콜테 같은 데다가 또 한 번씩 해주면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목을 페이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 구석구석 귀 뒤, 목이나 이런 데 각질 케어할 때 더 크게 도움이 되고, 성난 볼이나 이럴 때 쓰시기에도 일단 몽글몽글한 이 성분 자체가 촥 아주 시원하게 만들어주면서 자연스럽게 각질을 케어해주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내 피부는 아가 피부예요. 근데 저는 각질 케어 하고 싶습니다. 이러신 분들이 쓰시기 아주 딱 좋습니다. 그 다음에 모르겠어요. 제가 나이가 생겨서 그런가요? 저는 예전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사우나 가서 때를 팍팍 밀어야지만 됐던 사람인데 어느 순간부터는 때를 밀고 한 4일 동안은 이렇게 뭐 오돌돌돌 이렇게 딱쟁이처럼 생기기도 하고 그렇게 세게 미는 게 아니어도 너무 피부가 아파서 그때부터는 제가 바디 각질 제품에 굉장히 심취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발견한 두 제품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 제품은 중저렴이 제품이에요. 약간 이렇게 거품이 이렇게 나는데 이 거품이 희한하게 마른 몸에 이렇게 마사지 하듯이 하시면 때가 생겨요. 때가. 핸드 워시처럼 쓰잖아요. 손도 여자들이 노화가 되잖아요. 얘로 하고 나면 진짜 손이 맨돌맨돌해지고 잔주름이 싹 없어진 것 같아요. 알아봤더니 2017년도부터인가 한 4년 동안 바디 부분 제품으로 1등을 계속했다고 합니다. 진짜 가성비 대비 엄청나게 인기가 너무너무 많거든요. 특별한 향기 때문에 불편한 것도 별로 없죠. 샤워할 때 그냥 틱 해서 그냥 틱 발로 막 하잖아요. 재밌어요. 풋 케어 따로 안 써도 발뒤꿈치도 얘로 하고 이렇게 핸들링을 해버리면 그냥 깔끔하게 촥 시원하니까 피곤해서 온 날, 힘든 날, 샤워 빨리 하고 자야 되는 날 하고 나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바디오일 같은 거 딱 바르면 싹 스며드는 것 같은 효과가 진짜 있다니까요. 솔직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정말 한 2, 3일은 꼬박꼬박 그냥 데일리하게 자꾸 쓰고 싶어지는 그런 템이에요. 저희 집에 있는 저가 되게 사랑하는 저희 딸이 있잖아요. 민선이 같은 경우에도 때 미는 거 제가 어렸을 때 목욕탕 가서 맨날 때 밀어줬거든요. 이렇게 맨날 도망다녔단 말이에요. 이걸로 한 이후로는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우리 아들 있는 집들도 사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바디용으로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하겠습니다. 에이솝 제품 뭔지 아시죠?
제라늄 바디 스크럽. 패키지에서 보여주듯이 여러분들 칼라에서 주는 이 힐링감이 너무 좋죠. 고렴이어도 정말 충분히 충분히 용량도 사실은 너무 많고 너무나 큰 효과를 안겨주는, 큰 선물을 안겨주는 그런 바디 스크럽이에요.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 아로마 너무 좋아하고 힐링하고 싶어 이러신 분들 일주일에 최소한 두세 번은 하시면 정말 좋아요. 온 가족이 다 좋아할 만한 향기, 숲의 향, 가장 큰 점수를 주고 싶고요. 보시면 이렇게, 아, 너무 좋다. 여기 살짝 이렇게 물을 묻히시잖아요. 진짜 온 전신을 마사지하는 느낌이에요. 그냥 이렇게 해서 눈으로 보셔도 되게 시원해 보이죠? 혈액순환이 되게 잘 되는 느낌이 생기고 너무너무 좋은 바디 스크럽이에요. 물을 묻히면 거품이 진짜 많이 나요. 깨끗이 씻어냈을 때 피부가 뽀얘져 있어요. 이렇게 큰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는 고렴이지만 여러분들이 꼭 투자 한번 해보실 수 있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각질 케어 주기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페이스는 일주일에 2번, 바디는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충분히 해주시는 게 딱 좋습니다. 꼭 명심하셔서 나만의 각질 케어, 페이스용 2가지, 바디용 2가지 정도씩은 구비하시면서 다시 한번 깨끗하게 어린 피부로 다시 태어나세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